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움 받을 용기를 읽어왔습니다. 사실 읽은 지는 되게 오래된 책이에요. 4년 전에 읽고 최근에 다른 책을 읽다가 떠올라서 다시 읽게 됐습니다. 되게 4년 전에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그때 아들러 심리학이라는 얘기도 처음 듣고 여러모로 좀 충격도 받고, 아, 이렇게 살면 되겠구나, 그런 생각도 한 것 같아요. 최근에 다시 읽었을 때는 물론 좋은 점도 있었지만 사실 좋은 점도 많았어요. 많았지만 색다른 느낌이었어요. 책의 사각지대? 사각지대가 보이는 느낌? 왜 사람도 장점이랑 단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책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사실 책은 여러 사람이 만드는 거라 물론 해당 작가가 있는 경우에는 좀 다른 얘기일 수도 있겠는데 자세한 시스템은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원고를 작가가 쓴다고 해도 교정 교열을 하고 편집도 해야 하고 그리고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사람이 또 책을 읽어볼 거고 어쨌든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여러 사람의 결과물인 만큼 단점을 찾기는 더 어려운 것 같아요. 한 사람한테서 단점을 찾는 것보다.
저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저도 사람을 보면은 진짜 단점만 보이더라고요. 좋은 거 10가지는 안 보이고 단점 한 가지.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을 미워하고 약간 그런 못된 버릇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때도 책을 대할 때만큼은 관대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문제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4년 전까지만 해도 그 책이라는 이런 물건의 정체성을 잘 몰랐었던 것 같아요. 책의 정체는 둘째치고 나 스스로, 내가 뭘 원하는지 그런 것조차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제 얘기는 또 하겠지만 별로 안 궁금하니까 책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책의 사각지대, 맹점 같았던, 되게 사람에 따라 사소하게 느낄 수도 있는 부분인데 저는 좀 읽으면서 좀 거슬렸다 그래야 되나? 왜 말을 물가로 데려갈 수는 있지만 물을 먹일 수는 없다. 이 속담을 몇 번 인용해요, 책에서. 그러면 책을 읽는 독자는 이 책을 읽고 있으니 당연히 주인 역할만을 상상하게 되겠죠. 내가 누군가를 물가로 끌고 간다 이런 식으로. 혹시 책을 읽으면서 내가 물가로 끌려가는 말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해보신 분은 없을 것 같아요. 간혹 있으실 것 같긴 한데 저는 내가 말이 된다, 말이라면 그런 생각을 해보니까 기분이 별로 좋을 것 같진 않더라고요.
이 책을 막 읽은 사람이 책을 읽었다는 이유만으로 실실 웃으면서 와갖고 그래, 너는 내가 물가로 데려갈게. 너는 말이니까. <laughs> 이런 마음가짐으로 그런 취급을 한다면 알고 보면 그게 약간 기분 나쁜 일일 수 있잖아요. 하물며 아이들 대할 때도 그런 식이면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저도 머리로는 아이들이 우리랑 대등한 존재다 그렇게 생각은 많이 하는데 막상 아이들을 대할 때 쉽게 그걸 대등한 존재로 대우해주기가 어렵더라고요. 그 가능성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 사람이 대등하다는 것. 이걸 또 야, 이거 그냥 속담이고 비유잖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할 말이 없는데 이 책 자체가 사람 간의 대등함을 중요한 가치로 여기는 책인데 이런 속담을 한 번도 아니고 최소 2번 이상 비유를 했다는 거는 좀 재밌는 부분 같아요. 제가 찾아낸 그 맹점, 사각지대, 그 두 번째는 트라우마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저도 어떤 일을 겪기 전까지 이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정신력으로 이겨낼 수 있다. 아, 뭐 그런 거 뭐. 그냥 열심히 살다 보면 해결되는 거 아니야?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는데 어떤 힘든 일을 겪고 나니까 깊은 트라우마, 마음의 상처를 죽을 때까지 떨치지 못하는 사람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트라우마가 마음의 상처가 존재하고 이게 죽을 때까지 안고 가야 될 수도 있고 혹은 치료할 수도 있는 문제라고 하면 대부분 치료하고 싶지 않을까요? 근데 저도 평소에는 되게 생각 없이 막 실실 웃으면서 지내는데 대인관계에 있어서나 여러 가지 이제 사람들이랑 부딪히잖아요. 일을 하다 보면 또 특히 가족들. 그때마다 이게 영향을 미치더라고요. 이 어릴 때 마음의 상처랑. 그래서 우울증 같은 경우는 3살부터 우울증이 있는 성격이 된다? 그런 것들이 결정된다는 얘기들도 본 것 같아요. 봤어요, 최근에. 그래서 이렇게 그 존재를 찾는 것도 어렵고 트라우마 같은 경우는 그 각인된 상처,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기는 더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찾기도 그렇게 어려웠는데. 근데 이 책에서는, 미움받을 용기에서는 철학자가 내 힘으로 이건 어떻게 못하는 일이니까 얼른 잊어버리고 앞으로 나가야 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런데 되게 재밌는 건 저도 4년 전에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공감했어요. 그 철학자가 하는 얘기를. 아, 그렇게 하면 되지. 과거는 과거고 우리는 현재를 살아야 되고 현재를 또 열심히 살아야 더 나은 미래가 있으니까. 말은 그래요. 사실. 그럴듯해요. 근데 이렇게 마음만으로 다 되면 누가 트라우마 때문에 고생을 하고 그렇게 여전히 지금 이 시간에도 힘들어 하겠어요? 왜 자살을 하겠어요, 사람들이. 이것도 되게 웃긴 게 되게 사람이 취약해졌을 때 그게 드러나요. 내 마음에 있었던 깊은 상처, 트라우마가. 그래서 그게 힘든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되게 많은 사람을 만나봤지만, 물론 그거보다 세상에는 더 많은 사람이 있지만, 마침 가까이에 현인이 있어서 마음의 상처를 아, 그 사람 덕분에 쉽게 극복했다, 이런 사람은 저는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잠깐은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아, 그래, 네가 있어갖고 다행이다. 네 덕분에 난 이게 괜찮아. 치료된 것 같아. 근데 그 마음의 상처의 근본을 치료하지 않으면 분명히 재발할 거예요. 되게 사소한 건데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화가 나고 짜증이 나잖아요, 사람이. 그게 힌트인 것 같아요. 이 짜증이 나고 화가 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정상적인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최근에는 물론 사람이니까 라는 말을 많이 붙이죠, 짜증낼 때. 그래서 짜증을 내면서도 생각을 해보면 이게 솔직히 짜증낼 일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는 제가 어떤 상황을 겪으면서 아, 이게 좀 짜증나고 불편하다는 감정이 그때 들면 그걸 인지해요. 인지해서 아, 내가 왜 그러지? 그런 식으로 차츰 고쳐지더라고요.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상처, 저는 좀 개인적으로 아들러 심리학이 훌륭한 것도 알겠는데, 사람마다 이게 또 우리나라가 더더욱 그런 것 같아요. 다른 나라에선 안 살아봐서 모르겠지만 되게 개인 간의 거리가 가깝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더더욱 남들 이렇게 눈 신경 써야 되고, 나는 아닌데 아 괜찮다고 해야 되고, 저는 그런 훌륭한 이론들을 받아들이는 거에 앞서서 아 내가 왜 이렇게 화가 나고, 내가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가족들한테 왜 이렇게 신경질을 내고, 가족들이랑은 말이 안 통하고, 그러니까 이 이유를 찾는 거가 되게 어려워요, 사실. 어렵기도 하고, 그걸 몰라요. 이렇게 내가 사소하게 짜증내고 힘들고 이런 거를, 아 이게 내가 기억도 안 나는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고 그런 것 때문에 그렇고 내가 어떤 환경에서 있어서 그렇고 이렇게 생각을 못 하죠. 꿈에도. 저도 되게 저의 어린 시절을 되게 생각하고 글을 쓰고 돌아보게 된 이유가 아파서 그랬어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러니까 뭔가 심각한 문제가 생겨야만 이유를 찾으려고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분명히 되게 정신적인 고통을 겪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다들 그렇게 산다, 그런 말로는 위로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좀 다들 행복하게 살면 좋겠어요. <laughs> 사람들이.
하다못해 제가 소설 쓰는 것만 해도 정말로 응원해주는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다 걱정을 하더라고요. 굳이 할 얘기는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결론이라기보다 정리를 좀 해보면, 제가 되게 최근에 이제 미움받을 용기를 읽고 우려가 하나 생겼어요. 저만 해도 그 상대방의 상처를 과거에는 제대로 이해를 못했어요. 보통 사람들이 사고하는 방식이, 아, 나라면 저 상황에서 어떻게 하겠지 이런 식으로 사고를 하게 되는데, 사실 그 방법밖에 없는데, 아니, 그 방법밖에 없는 건 아니지만 자기가 합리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 상대방을 이해한다고 생각하고 다들 힘들다고 생각하고 그런 복합적인 것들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상대방한테 상처를 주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아찔한 게 뭐냐면, 제가 이 책을 읽을 당시만 해도 지금처럼 사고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대부분의 평범한 어떤 사람들보다는 내가 낫다는 생각이 제 무의식에 있어가지고 그 상처라는 거를 제대로 몰랐던 것 같아요. 그 마음의 상처.
예를 들면 어릴 때 부모님을 잃었거나 그런 것들 말이죠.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는 이 책을 잘못 읽고는 그런 아픈 사람들한테 채찍질을 하게 될까봐 되게 우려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과거에 친한 친구한테 그랬던 것처럼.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이 자기 트라우마 깊은 마음의 상처를 스스로 극복한 사람한테 과연 이 책이 필요할까? 그 생각이 좀 드네요. 어떻게 보면 저도 내가 그런 사람이라는 걸 확인하는 것까지도 오래 걸렸고 치료해 나가는 것도 지금 현재도 그런 것 같아요. 예전에는 병원에 입원을 해서도 그냥 내가 괜찮고 움직일 수 있고 이렇게 되면 되게 과신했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것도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책을 너무 맹목적으로 신뢰하지 말자. <laughs> 하고 싶은 얘기는 되게 많은데 오늘은 정리한 내용이 한 그 정도쯤인 것 같아요. 다들 화이팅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